안녕하세요, 마술카입니다. 네, 오늘은 지난 토요일 이틀 전에 이제 제 채널을 보시고 진주에서 창원까지 또 방문을 해주셔가지고 i30 차량을 찾으셔가지고 저기 뒤쪽에 보이는 i30 차량을 이제 구매를 하시기로 했는데 토요일 날 비가 또 굉장히 또 많이 오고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 차량 검수를 못 해가지고 일단 제가 월요일 날 차량 검수를 하고 괜찮으면 제가 진주로 탁송을 보내드리기로 했거든요. 아무래도 연식이 있다 보니까 정말 이게 하체 점검하고는 필히 또 해야 되는 부분이어 가지고 일단 i30 차량이 굉장히 매물이 없어 가지고 고르는데 조금 시간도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세컨카로 뒤쪽에 이제 짐칸을 좀 용이하게 쓸 수 있어 가지고 요 모델을 꼭 또 필요하다 하셔가지고 또 구매를 하게 됐거든요. 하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하체 한번 보여드리면 타이어는 네 짝 다 지금 거의 새 타이어급으로 되어 있거든요. 네, 부식류들은 이렇게 나름 연식 대비 깨끗하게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쪽으로 이렇게 넘어가 보면은 지금 오일은 교환 주기가 된 것 같다고 하셔서 오일은 새 걸로 교환이 들어가거든요. 그리고 이런 쪽에 기름 누유들이 많이 찍히는데 지금 뭐 보시다시피 괜찮거든요. 네, 요 정도면은 연식 대비 아주 컨디션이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오일은 여기 지금 빼서 새 걸로 교환을 할 예정이고 에어컨 필터도 딱 교환 주기 느낌이 났거든요. 네, 딱 보시다시피 굉장히 오염이 많이 되어 있죠. 네, 요것도 새 걸로 지금 뜯어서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에어컨 필터 그 다음에 부동액까지 전체적으로 싹 점검해서 진주로 이제 탁송을 보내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충분히 고객님도 만족하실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네, 또 주말에 진주에서 창원까지 또 제 채널 보시고 차량을 이렇게 구매하러 와주셔가지고 그래도 또 i30 사고 없는 7만 킬로 탄 요 차량이 또 괜찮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네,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. 형님들 물 많이 드시고 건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더 좋은 차량 소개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마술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제 점검을 다 보고 들어가는 길인데요. 기름이 아예 없어가지고 진주에서 또 먼 길 오셨기 때문에 이렇게 기름 서비스로 몰래. 네.
네, 불이 이제 기름에 아주 많이 붙었거든요. 저에게 끌 수 있는 찬스를 주셔가지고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쉽습니다.